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단자 따라잡기의 김만수 7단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더 낫다라는 뜻의 사자성어이죠. 저는 이 사자성어를 빗대어 학생들에게 백견이 불여일행이라는 얘기를 자주 하곤 합니다. 즉 바둑에서는 100번 보는 것보다 한 번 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뜻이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신 정석을 실제로 실전에서 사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100번 보는 것보다 실제로 한번 사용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정석으로 소화시킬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붙임 정석은 치열해지 현대바둑을 대표하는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흑이 붙여왔을 때 이번 시간에는 백이 중앙으로 젖히는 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이 중앙으로 젖혀왔는데요. 백이 중앙으로 젖혀오면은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는 가만히 느는 수가 정수가 됩니다. 백이 젖혀왔을 때 같이 젖히는 수는 한 점이 끊기게 되겠죠. 네, 3선에서 끊기게 되면은 2선으로 빠져야 되는데 더 이상 흑이 나아갈 방향이 없습니다. 흑이 밀더라도 가만히 늘게 되면은 백의 포위망 속에 갇혀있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흑으로서는 좋지 않은 진행이 되겠습니다. 3선으로 느는 수가 정수인데요. 이외에 또 다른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2선으로 젖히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만약에 백이 굴복을 해준다면은 가만히 늘어서 백의 안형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 모양은 백도 흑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만히 늘어두는 것이 아니라 3선으로 단수칩니다. 이쪽으로 두는 것은 빵 때림을 하게 되죠. 초반에 빵 때림을 당하게 된다면 흑으로서는 견딜 수 없는 진행이 됩니다. 빵 때림을 주지 않기 위해서 이쪽 이어야 되는데 가만히 늘어두면은 끊는 수는 아까와 똑같이 막히는 순간 석점이 잡히게 됩니다. 살기 위해서는 이 선을 계속 밀어야 되는데 초반에 이렇게 이 선을 계속 밀게 된다면 패망선을 계속 기어야 되기 때문에 흑으로서는 이런 바둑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백이 중앙으로 젖혀왔을 때 또 끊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하지만 끊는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백이 차분하게 단수 치고 흑이 늘 때 역시 이 선으로 막으면 흑은 살기 위해서는 이 선을 계속 기어야 됩니다. 하지만 초반에 이렇게 이 선을 많이 기게 된다면 좋은 결과를 얻기도 힘들고요. 또 중앙에 세력이 생기게 된다면 흑으로서는 견딜 수 없는 진행이 됩니다.
백이 중앙으로 젖혀오게 되면은 흑으로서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만 나머지 방법은 모두 무리수가 되고요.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는 오직 느는 수, 바로 이 한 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끊는 수, 약점이 생기게 되죠. 백의 입장에서 만약에 가만히 꽉 있는 수를 둔다면 흑이 가장 급소가 되는 3-3을 차지하게 됩니다. 자, 이 진행을 좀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흑이 백이 날일자로 왔을 때 3-3을 받는 정석 아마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여기서 백의 다음 수는 당연히 두 칸을 벌리는 것이 정석이 되겠죠. 하지만 여기서 이쪽을 두시는 분은 정말 아무도 없으실 겁니다. 정말 바둑을 처음 배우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차렷을 하는 수는 두지 않을 텐데, 자, 이런 모양이 됐을 때 흑이 급소가 어디겠습니까? 네, 바로 이쪽에 다가오는 수가 급소가 됩니다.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이 급소가 되는 곳에 흑이 돌이 와 있기 때문에 백의 모양은 미생이 돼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있는 수는 흑의 주문이기도 하고 백의 최악의 결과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서 백이 선택할 수 있는 수는 가만히 밀어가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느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네, 느는 수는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앙으로 밀게 되면 이 선을 젖히고 백이 가만히 늘어둬야 됩니다. 이쪽 두 점 머리를 때려라 라는 바둑 경우는 있지만 지금 두 점 머리를 때리는 것은 단수치고 꽉 있게 되면은 흑돌은 모두 살아가 있는데 백 한 점이 잡혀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백이 망한 결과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흑이 이 선을 젖혀오면은 차분하게 늘어둬야 되고요. 흑이 한 칸을 띄는 게 모양의 맥입니다. 호구 자리는 급소이기 때문에 당연히 빠지는 수도 정수이고요. 흑도 지켜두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쪽을 지켜두지 않고 욕심을 부려서 마늘모로 두거나 아니면은 밀어가는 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을 지켜두지 않으면은 나와서 끊어야 되는데, 자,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문제를 드리겠습니다. 백이 어느 쪽을 끊어야 될까요? 네, 중급 정도 문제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신이 잡고 싶은 반대쪽을 끊어라 라는 격언이 있죠. 지금 이쪽을 끊는 것은 이 두 점을 잡으러 가겠다라는 의도인데 과연 이 두 점을 잡을 수 있을까요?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한 점을 잡게 되면은 이 흑돌은 자체로 살아있는 돌이 됩니다. 백은 이 선을 기게 되고 또 어깨 짚어가면은 오히려 백이 잡히는 형태가 되죠. 네, 이렇게 된 것은 백이 끊는 방향이 잘못돼서입니다. 네, 백이 끊는 방향은 중앙 바깥쪽으로 끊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이쪽으로 있는 것은 가만히 늘어서 얼핏 보면 아까와 똑같은 진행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약간 다릅니다. 이쪽에 둘 여유가 없습니다. 치중을 하게 되면 흑이 수를 메워야 되는데 가만히 젖히면은 백은 세 수, 흑은 두 수이기 때문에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백이 끄는 쪽으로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백이 한 점을 희생타로 이용해서 흑의 세 점을 잡으면은 이 결과는 백이 유리한 결과가 됩니다. 그러므로 백이 호구 자리를 두어오면은 흑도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가만히 차렷해서 지켜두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 모양에서 지금 서로 간에 급소가 있습니다. 그 급소가 어디가 될까요? 호구 자리는 급소, 여기가 급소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이쪽이 얼핏 보면 급소로 보이시겠지만 3, 3을 차지하면은 백돌이 안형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흑은 귀에도 살아있고 상변도 살아있는 데 비해서 백돌은 전혀 안형이 갖춰져 있지 않은 곤마이기 때문에 이 진행은 백이 좋지 않습니다. 네, 여기서의 급소는 서로 간의 급소는 3, 3이 되겠습니다. 흑도 이쪽을 벌려야 되죠. 만약에 손을 빼는 것은 이쪽으로 다가오게 되면은 이 두 점이 공격을 당하기 때문에 흑으로서도 차분하게 지켜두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네, 흑이 두 칸을 벌려두는 곳까지가 정석인데요. 흑은 상변과 좌변을 두었고 백은 선수로 이 돌을 안정을 시켜두었기 때문에 서로 간에 불만이 없는 정석 진행이 되겠습니다. 이 이후의 진행을 조금 더 보시면은 흑에게는 약간의 노림이 있습니다. 즉 중앙을 끊어가는 노림이 있는데요. 물론 지금 당장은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쪽을 늘고 중앙을 뚫리게 되면은 자, 여기서 상대 등을 계속 밀어가는 것은 백으로서 좋은 행마가 아닙니다. 중앙에서 어느 쪽이 좋은 행마다라는 것을 결정하는 것은 중앙 쪽으로 누가 먼저 한 발 나가냐가 그 기준이 됩니다. 즉 지금 백이 이렇게 계속 밀어주는 것은 중앙 쪽으로 흑이 먼저 돌이 나가기 때문에 백으로서는 좋은 진행이 될 수 없겠죠. 네, 지금 이 진행에서는 날일자로 씌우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 두 점을 버릴 수는 없기 때문에 흑이 받아야 되는데요. 호구 자리를 두면은 상변에서 나왔던 모양과 똑같은 형태가 진행이 됩니다. 만약에 손을 빼는 것은 아까와 마찬가지로 끊는 수가 있는데요. 네, 지금은 또 어느 쪽으로 끊는 것이 정수일까요? 네, 아까와는 약간 다릅니다. 이쪽으로 끊으면은 두 점을 잡을 수 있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점 잡는 것이 그리 큰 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반대쪽으로 끊고 한 점을 잡을 때 한 점을 잡아야 되겠죠. 네, 축으로 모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이 흑은 아직 못 살아있기 때문에 살아야 되는데 백이 차분하게 뛰어나가서 흑돌을 공격하면은 오히려 흑이 곤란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호구 자리를 백이 빠지게 되면은 흑으로서는 손을 빼기 어렵습니다. 차분하게 이쪽을 이어둬야 되는데요. 잇거나 상변과 마찬가지로 차렷을 해야겠죠. 하지만 급소가 되는 곳을 백이 두게 되면은 중앙에서의 싸움은 흑보다는 백돌이 많은 곳이기 때문에 백이 유리한 전투가 됩니다. 지금 당장은 흑이 성립하지 않습니다만 이 주위에 흑의 응원군이 있다라고 하면은 끊는 수가 흑으로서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흑이 끊는 수가 노림이고요. 백의 입장에서는 상변의 돌을 공격하는 것이 노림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모양에서 다가가게 되면은 이 흑돌은 아직 못 살아있는 형태가 됩니다. 만약에 손을 빼면은 마네모로 가고요. 만약에 손을 빼는 것은 역시 끊기는 수가 남아있죠. 끊겨서 석점이 잡히는 수가 남아있기 때문에 흑이 받아야 됩니다. 받아야 되는데 가만히 이쪽을 씹으면은 이 자체로 두 집이 완성이 되지 않습니다. 다가오게 되면은 중앙으로 뛰어나가야 되고 백이 뛰어나가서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석을 진행하실 때는 우상계 쪽에 흑돌이 있을 때 자주 사용이 됩니다. 흑돌이 있을 때 백이 뛰어들기 어렵기 때문에 흑이 이 정석을 많이 사용하죠. 만약에 백이 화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공격하는 수가 워낙 좋은 수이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서 이 정석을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다. 네, 오늘 정석을 보셨는데요. 치열한 현대바둑을 대표하는 정석입니다. 특히 프로의 바둑에서 많이 나오는 정석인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실전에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석 선택. 네, 이번 시간에도 굳힘과 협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장면을 보시면은 하변 쪽에 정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하변에 있는 정석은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사용을 하시는 소목 정석이 되겠습니다. 백이 지금 걸쳐온 장면인데요. 흑이 굳힘이냐 협공이냐 이 두 가지를 선택을 해야 됩니다. 자, 흑이 선택하기 전에 제가 언제나 강조드리는 것, 주변의 상황을 보라고 말씀드렸죠. 하변의 정석을 보면은 백이 3선에 있습니다. 3선은 곧 실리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즉, 지금 좌변에 있는 형태는 간격이 좁을 뿐만 아니라 백이 3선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발전성이 떨어집니다.
백이 걸쳐왔을 때 흑이 협공하는 수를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백이 3-3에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이쪽으로 막아야 되겠죠. 백이 안에서 살게 됩니다. 네, 이 정석은 여러분들께서 역시 많이 알고 계신 정석입니다. 흑은 세력, 백은 실리를 차지하는 정석이 되겠습니다. 자, 제가 흑은 세력을 차지하는 정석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세력이 발전성이 확장이 되려면 어느 쪽으로 가야 될까요? 네, 지금 이 돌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이쪽으로 가야 되죠. 하지만 이쪽을 먼저 보시면 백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즉 흑으로서는 더 이상 세력을 확장할 수 있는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백이 3-3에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으로서는 좋은 진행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게다가 백이 3-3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한 칸을 띄고 흑이 뛰어야 됩니다. 이때 어깨를 짚어가는 수도 굉장히 좋은 수단이 되겠습니다. 흑이 기어야 되는데요. 3선으로 계속 밀어가야 됩니다. 3선으로 밀어가야 되는데 이 모양이 흑이 잡히지는 않는 형태가 됩니다. 잡히진 않지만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흑이 살기 위해서는 3선을 계속 기어야 되는데 자연히 백의 세력이 생기게 됩니다. 지금 하변의 정석을 보시면은 흑이 실리보다는 세력을 원하는 정석이라고 할 수 있겠죠. 세력을 만들어야 되고 중앙으로 뻗어나가야 되는데 반대쪽에 또 백의 세력이 있으면은 흑으로서는 그 발전성이 굉장히 축소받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협공을 하는 수는 그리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네, 흑이 붙이고 백도 역시 기본 정석을 사용을 하겠죠. 네, 여기서 백이 3선으로 두는 곳은 같이 돌이 3선이 있을 때는 발전성이 떨어집니다. 한 곳이 3선이 있으면은 다른 한쪽은 4선으로 두는 것, 이것이 바로 균형을 맞추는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흑이 만약에 손을 빼면은 백이 이제 지키는 수가 굉장히 좋아지죠. 그래서 백의 입장에서는 같이 3선으로 모양을 똑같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한쪽이 낮으면은 한쪽이 높게 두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흑이 약간 모양을 바꿔보겠습니다. 이 정석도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신 정석이실 거예요. 네, 이 정석이 진행이 되는데요. 자, 이 정석이 진행이 됐을 때 백이 두 칸 벌림과 날일자 벌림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백으로서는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것이 좋은 수일까요? 여러분들 생각하셨나요? 네, 한쪽이 낮으면 한쪽이 높고 한쪽이 높으면 한쪽은 낮아야 됩니다. 지금은 낮게 두는 수가 정수가 되겠습니다. 높게 두는 수는 흑이 들어가고, 네, 물론 이 흑돌을 공격하겠다는 그 의지는 좋지만 공격을 가더라도 두 칸을 벌릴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흑은 더 이상 공격을 당하지 않습니다.
네, 바둑의 주요 이론인데요. 한쪽이 높으면은 한쪽은 낮게 두고 한쪽이 낮으면 다른 한쪽은 높게 두는 것. 이것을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우상귀 형태를 잠깐 바꿔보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소목이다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는 협공 그리고 굳힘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소목일 때는 과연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소목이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아래쪽의 정석을 보시면 삼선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좌변의 가치는 굉장히 떨어져 있습니다. 즉 이런 장면에서도 굳히는 수가 보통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돌이 높게 있다라고 하면은 흑으로서도 협공을 가는 수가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굳히는 수가 좋지만 백도 벌리게 되면은 돌이 사선으로 있기 때문에 좌변의 형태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즉 바둑에서 굳힘, 협공을 선택을 할 때는 언제나 주변의 정석을 꼭 보신 다음에 선택을 하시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눈목자로 되어 있다. 이럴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흑이 선택할 수 있는 수, 많음으로 두는 수와 협공하는 수지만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키는 수가 보통의 진행이 되겠습니다. 즉 정석 선택에서는 여러 가지 갈래가 있지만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것은 주변의 상황을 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면 여러분들이 올바른 정석 선택을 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